구독해주세요. 하트뽕. 자, 오늘은 FNF 스피드 페인트님의 꿀잼 애니메이션 리액션 시간.
난 이제 틀린 것 같아.
도그데이!
얘들아, 이젠 안녕.
안 돼! 생각난다. 내가 마지막에 프로토타입한테 잡혀가려고 할 때 도그데이가 날 살려줬어.
그만해! 캣냅을 해치지 말라고.
건방진 녀석 다같이 없애주마.
프로토타입, 너 나한테 혼나 볼래?
헉, 뭐야? 도그데이는 그림을 막 그리며 로봇 강아지가 되어갔어. 온몸이 인조인간이 되어버린 도그데이는 강력해진 파워로 프로토타입을 한 방에 날려버리며 내 목숨을 구해줬지. 내 목숨을 구해준 소중한 친구 도그데이, 너가 그리울 거야.
불쌍한 녀석, 어쩌다가 이렇게 된 거야. 무서운 미스틸라이트 선생님의 수학 시간이었지. 나는 문제의 답을 잘못 맞추고 화가 나신 선생님은 폭주하기 시작하셨지.
선생님, 용서해주세요. 헉, 뭐지? 학생을 괴롭히지 마. 뚜시! 친구야, 나라고. 우와, 도그데이 고마워.
나도 생각난다고. 흑요기 살려줘.
그만해. 친구를 도와주라고.
그렇게는 안 되지.
에이,
아이고 내 허리.
고마워 도그데이.
친구야, 죽지 마.
거기 서라.
살려줘.
아니, 뭐하는 짓이야, 플레이어. 에이, 어떻게 내 친구한테 쏠 수가 있어? 너도 한번 혼나 볼래?
안돼!
거기 서라구.
나도 기억해. 제발 친구를 놓아줘.
뭐하는 거야? 지금 당장 내려주라고.
싫다면 어쩔 건데?
간다. 맞아, 그랬었지. 굶주려서 죽을 것 같을 때 도그데이가 날 살려줬어. 배고프다고? 기다려봐.
고마워.
이 녀석들 여기 있었잖아.
우와, 먹이가 그냥 굴러 들어오네. 변신.
으아, 안 돼.
친구야, 죽었지만 네가 그리울 거야.
여길 빠져나가야 해. 묶여있는 밧줄을 끊어야겠어. 에이, 에이, 뜨시. 와, 풀려났다구. <laughs> 난 이제 자유의 몸이야. 이빨이 너 캣냅이다.
자, 이제 밥 먹을 시간이야. <laughs>
어?
뭔가 이상하잖아. 좋아, 일단 밥 먹으라고.
들킬 뻔했네. 바보 같은 캣냅. <laughs> 땅을 빨리 파야겠어.
뭐하니? 혹시 너 탈출하려고 그래?
제발 조용히 해.
도그데이 보라고!
도그데이가 탈출하려고 한다.
도그데이 보라고!
도그데이가 탈출하려고 한다.
도그데이가 탈출 시도를 하고 있대!
도그데이가 지금 탈출.
잠깐만.
얘들아, 모른 채 해줘서 고마워. 이거 먹으라고.
우와, 밥이다!
히히, 그럼 난 땅을 좀 계속 팔게. 오, 어? 너 여기서 뭐하니?
나 좀 살려줘! 친구, 나 좀 내려주라고!
간다!
우와, 우와, 고마워! 너에게 파워를 줄게!
어? 뭐야 이게? 우와, 이럴 수가. 빨리 탈출하자.
어? 뭐지?
어딜 탈출하려고 하는 거야? 캣냅이 용서하지 않을 것이야.
오호! 우와! 어, 캣냅!
도그데이 준비됐나?
캣냅, 제발 날 살려줘.
그럴 순 없지. 후리야.
어!
그럼 잘 있어라. 난 간다. <laughs>
이제는 죽을 것 같아. 안 돼, 불쌍한 도그데이. 어?
불쌍한 도그데이를 위해서 인사를 해주자고!
잘가 도그데이.
아니, 이럴 수가. 한꺼번에 다 나오잖아.
걱정하지 말라고. 우리는 널 해치지 않아. 그리고 널 도와줄 거야.
다같이 복수하자구.
그래, 좋아, 복수하자.
합체.
또 영혼을 다 합쳤더니 몸이 막 변하고 있어. 우리는 직접 그려버린다구.
몬스터들의 영혼을 다 합쳐버렸더니 완전 괴물 강아지가 되어버렸어. 무시무시한 혼종 몬스터가 되어버렸다.
입에 엄청난 발톱이 생겨버렸어.
뿔도 뾰족뾰족 많이 나 있다고.
그래, 이것이 진정한 몬스터지. 영혼을 뺏어올 수 있는 끔찍한 혼종 몬스터라고. 이제 복수가 시작되었다. 너의 영혼은 나의 것이다. <laughs>
이게 뭐야?
캣냅은 어디 있냐?
난 몰라요.
거짓말을 하는군. 이리 와.
안 돼, 살려줘.
영혼을 가져가 버리겠어.
내 몸이 변하고 있어. 영혼을 뺏겼더니 핏기가 다 사라져버렸어. 완전 쭈글쭈글 해골이 되어버렸다고.
제대로 되었군. <laughs>
안 돼!
이리 오라고. 영혼을 빨아 마셔주마.
뭐야 이게! 영혼을 뺏겨버리니까 몸이 흑백처럼 변하고 있어. 완전 시체 같잖아. 끔찍하게 썩어버린 육체. 살의 수분은 점점 빠지고 쭈글쭈글해진다고.
나도 변하고 있어. 앞을 볼 수가 없다고. 이건 너무 끔찍해.
잡았다, 요 녀석.
제발 그를 놔주라고.
에이, 영혼을 빨아먹어버리겠다.
내 모습이 왜 이렇게 되고 있냐. 점점 귀신이 되어가는 것 같아. 눈알은 다 썩어서 빠져버렸다고.
나도 변하고 있어. 핏기가 하나도 없다고.
아, 나 왜 이렇게 되는 거야? 아, 앞이 안 보여. 점점 좀비가 되어가고 시체처럼 돼가고 있어. <laughs>
좋았어. 아주 잘 변했구만.
너의 영혼은 내 것이다.
하하하, 가소로운 녀석. 해볼 테면 해보아라.
간다!
아니, 이럴 수가. 나보다 더 강하잖아.
널 이제 먹어주마.
아니, 이게 뭐야. 제발 다들 그만둬. 안 돼. 이럴 순 없어.
마지막이다, 캣냅.
자, 오늘은 FNF 스피드 페인트님의 꿀잼 애니메이션 우리 친구들과 너무 재밌게 리액션 해봤고요. 자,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앙꿈토디.